혼밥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혼자서 밥을 먹는다는 뜻인데 젊은 층에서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취재 조은혜 기자입니다.
지난해 조사된 광주 지역 1인 가구는 전체 인구의 약 30%. 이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1인 가구 증가에 따라 달라진 현상들이 있습니다. 혼자서 밥을 먹는다는 뜻의 이른바 혼밥. 혼밥은 요즘 젊은 층에게 흔한 일상이 됐습니다. 혼밥에 대한 인식도 예전과는 많이 다릅니다.
요새 좀 시간도 바쁘고 해서 또 친구랑 밥 먹으려면은 기다리는 시간도 있고 혼자 밥 먹으면은 그런 시간이 절약이 되잖아요. 보통 메뉴 선정할 때도 어떻게 보면은 고민 안 하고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거 먹어도 되니까 그런 점에서 혼밥이 좋은 것 같아요.
동기들이랑 밥 먹는 시간이 맞지도 않고 또 굳이 이렇게 친구들을 불러서 같이 밥을 먹고 하는 시간 같은 게 조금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이 들어서 혼자 밥을 먹어도 괜찮고 오히려 혼자 밥을 먹는 사람을 이상하게 보는 그런 문화가 사라지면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곳은 대학 교내 식당. 창밖을 바라보며 식사할 수 있는 좌석이 있습니다. 이른바 혼밥 학생을 위한 1인 좌석입니다. 혼자 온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이 자리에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혼밥은 이제 중요한 마케팅 요소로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식사 대용 바게트빵을 파는 이곳, 가게 안 좌석 배치가 인상적입니다. 좌석이 모두 벽을 향해 있어 혼자 먹어도 어색하지 않게 배려했습니다. 혼자서 커피를 즐기는 사람들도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한 카페에서도 혼자 커피를 즐길 수 있게 창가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저희도 지금 혼자서 오시는 손님들이 되게 많으시고요. 그래서 저희도 창가 쪽에 혼자서 즐길 수 있으시게 자리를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혼자서 즐기는 문화는 식생활뿐만 아니라 문화생활 전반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광주 도심에 위치한 한 영화관. 사무실이 밀집된 이곳에서는 퇴근 후 나홀로 영화를 즐기는 사람들이 차츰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혼자 영화 관람하신 고객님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전체 관객 수의 약 10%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체감상 많이 늘은 게 느껴집니다. 일부 서울극장 같은 경우는 일일 좌석제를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 극장도 보다 나은 서비스를 위해 검토 중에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혼밥이 집단에서 개인으로 관심이 옮겨지는 데서 오는 자연스러운 사회현상이라고 말합니다.
자기의 내적인 어떤 성장에 초점을 맞추는 분위기가 조금 조금씩 이렇게 무르익어지면서 혼자서 밥을 먹거나 등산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하는 현상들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혼자서 먹는 이른바 혼밥, 1인 가구 증가와 더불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CMB 뉴스 조은혜입니다.